종족적 메시아의 간단하다. 너 반대가 있어 없어? 에? 반대 없잖아. 아까도 얘기했지만은 하나님이 고향을 찾아가는 하나님. 세계 무대에 있어서의 인류의 모든 역사적 인류의 끄트말에서 지금 배회하면서 이것을 이것을 돌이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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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사이 하나님으로 돌아가는 거야. 누가 돌이켰어요? 좌우를 중사고 전부 다 두익사상이 나와가지고 돌이켰으니 말이야. 고향길을 내가 나온 길을 알아. 자, 알겠지. 갈 길이 어디로 딱 알거든. 그러면 천국은 타락 전 이상선에서부터냐. 그래서 기성교회 뭐 예수님이 무슨 뭐 하나님이야? 여전에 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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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알래스카에서 훈련하는데 이게 에, 미국의 유명한 말이 침례교 제리화의 직속 부하가 와가지고 수련받으면서. 자, 그럼 하나님이 지은 아담 해와하고 타락한 후손 계열을 통해 가지고 마리아의 복중을 통해 난 사람하고 그 아들이 하나님 지은 직접 지은 아들하고 그 전부 다 마리아 난 아들하고 어느 것이 본질적으로 더 가치 있겠어? 네? 하나님이 지은 아담이 더 가치 있지. 타락한 후손을 통해서 복교담 찾아오는 그분이 하나님 될 수 있니? 그분이 하나님 될 수 있으면 아담 해와는 하나님 할아버지가 돼야지. 답변할 이거 뭐, 뭐 못하던 얘기하는 거 아니라 사리에 닿게끔 전부 다 풀어대는 그 설득력이 없는 사람은 책임자가 못 되는 거야. 에? 설득력, 경제적 자준력이 없어서 설득 못 되는 거야. 그 다음에 뭐냐 이게 외교능력이 있어야 돼. 여기 내가 박박 있는 것도 다 못하고 나, 나한테 데려오라, 데려오라고 그러는 거야. 데려와. 박보임 믿고 내가 사는 사람 아니야. 난 나, 나로서 지금 너들 못하고 난 너들 믿질 않아. 누구 믿고 그러지 않아. 내가 발 벗고 나서 어디든 가는 거야. 이 부시 행정, 부시 대통령을 사흘 이내에 만날 수 있어. 약속도 안 하고 만날 수 있는 거야. 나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이야. 내 신세를 그렇게 생각하는 거야. 가가지고 문을 까부실 거야. 나 그런 사람이라고. 자, 이런 얘기를 할 필요 없다고. 야, 아까 얘기 뭐냐면 말이야. 어머님을 존경해야 된다고. 에? 그렇지? 어머니는 아무렇지 않은 여자들이 알기를 말이야. 에? 에? 어머니를 우습게 알고, 알고 있지 않았어, 지금까지. 어디 갔어? 에? 그, 그 소질을 아는 거야, 태가게 될 때. 그 자리에 얼마나 태풍이 불어오고 얼마나 출렁거리는지 알아? 무슨 말인지 알겠어? 그래서 어머니 이름을, 어? 선생님이 가는 생활이 그래. 풍랑을 매일같이 맞아서 풍랑 그 뱃밑창에 서서 아, 낮잠을 잘 수 있는 배포를 가지 않고는 살아남지 못하는 거야. 그러니까 지난날 모든 사연들이 어머니 인격 소양의 재료가 됐다는 것이야. 그게 핍박이 나쁜 것이 아니고 그것은 핍박의 승리적 수확으로서 인격 배양해가지고 하나님이 쓸 수 있는 최고의 대들보로서 사용될 수 있으면 그것이 인생이 받을 수 있는 최고 목적 아니야. 안 그래? 안 그래? 그래. 그래 안 그래? 그러니까 너들은 어디래? 외부의 핍박은 거쳐왔지만 선생님이 핍박을 못할 거야.
응? 내가 너희들을 핍박하면 어떨 거야? 답변해봐. 이제 여러분이 그 폐쇄에 걸려서 책임 못했다고 너희들. 이런 많은 사람이 오늘 내가 여기 대한민국에서 통일교 문총재가 기성교회 앞에 이단의 말을 지금 듣고 있어? 에? 나 같으면 그렇게 다 듣질 않아. 내가 통일교회 교주니까 이렇게 하라고 명령을 안 하지만 내가 다 하려고 생각하기 때문에 싸우지 않고 난 포위작전해가 주머니 내 가져가지고 말이야 삶아 먹을, 먹으려고 생각하는 사람이야. 찌어 먹으려고 소리 없이. 무슨 말인지 알겠어? 한 주머니에 쌀라고 그러지. 예? 뭐 여러 주머니 아니야. 이제 그렇게 돼서 이제 그렇게 됐어. 아, 민주세계가 내 거, 내 공문에 달리고 종교, 아, 이 전부 다, 아, 전부가 지금 세계 저런 종교인들이 내가 가게 된단 말이야. 자기 군왕보다 종교가 무엇이 같다고 전부 다 표현하고, 아이고, 그렇게 우리 신세계에 한번 가쁘게 그러면 문총재 부부어서. 이번에 그, 저, 저, 이번 저, 저, 이제 세계 평화연합할 때 말이야. 그 인도에서 저 상장, 그 상장이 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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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대단한 상장이라고. 인도 정부와 민간과 합해가지고 만든 거예요, 여기에. 인도 나라, 나라, 나라 가지고 지금까지 그 상은 뭐냐면 이 통일, 에? 세계 평화를 위한 통일에 공인 모든 위정자를 주는 사이라. 아, 이러면서 저, 이, 이, 저, 저, 거, 이, 이, 저, 저, 소련에 가가지고 말이야. 인도 대통령, 전, 전 대통령이 와가지고 저래 해가지고 거바초 만들 만들 그 천단에. 예? 이래가지고 그 뭐 내 팔억 인구가 되는 그 대통령은 거바초 삼억 인구에 이래 되니 아무것도 안 생각하는 거야. 참으로 생각해서. 그래놓고 자기 주 해가지고 우리가 좀 말이야. 어, 아이고, 저 서민도 그러봤는데, 아이고, 보통 저쪽 새끼 대통령들 말이야. 그런 걸 같은 줄 아니까. 예, 그래. 내가 그래. 이게 무슨 소리냐고 말이야. 버스 타라, 버스. <laughs> 버스 태우는 거야. 버스 안 타서 관두라고. 나는 저 리무진 타고 말이야. 예, 데리고 버스 타는 거지. 그 내가 리무진, 리무진 타갔다는 거 아니야. 그 사람들이 원하기 때문에 내가 필요하거든. 왜 거봐 찾아가는데, 아, 그, 어, 케이지비 국장급들이 안내하고 사이렌 불면서 난 리무진 타고 자기들은 버스 타고 뒷건물에 타라고 해야지. 기자단도 볼 수 있어. 어? 이래가지고. 그리고 거봐서 만나고 싶지 않고 그만둬. 뭔 가 앉더라고. 안 앉더라고. 자기 이성을 다 찾아. 이래놓고 대회 때 이제 자기 그걸 알고 말이야. 이게 문총재가 보통 여자 아닌 줄 알고 말이야. 자기들이 전부 다 즉위하는 상장을 주갔다고. 누가 그런 상장 다, 그 뭐 표창장 무슨 뭐, 뭐, 뭐 훈장 누가 원하? 나 그 훈장 주고 너무 좋았다는 걱정이라고.